이번에도 탈출맵을 들고 온 아가사랑입니다. 이번에도 쌀가제님께서 만드신 탈출맵을 들고 왔는데요. 제목은요, 네, 피어나지 못한 꽃입니다. 제작기간 일 일, 맵이타 안되고 탈출맵 밝기 중간, 난이도 평화로움, 진지하게 플레이해달라고 하시네요. 알고 싶다. 종이에 적혀있는 것을. 진실. 꿈인지 제가 상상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공간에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옆엔 나비들과 꽃밭입니다. 이 공간에 오기 전 기억을 되살려 이야기를 말하려고 합니다. 돌아가고 싶습니다. 처음으로 기억되는 건 친구들, 친구들이 웃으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재밌겠다. 그치? 응, 응, 나 오늘 밤샐 거야. 같이 새자. 크크크. 친구들이 즐거워하니 저도 덩달아 즐겁습니다. 즐거움이 계속될 줄 알았습니다. 그게 불행의 씨앗이었습니다. 옆엔 나비가 날아다닙니다. 계속 저를 따라오네요. 무언가를 암시하는 것일까요? 문을 열었더니 나오는 파란빛. 파란빛은 점점 더 주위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우왕좌왕하지만 곧 침착하게 가만히 서 있습니다. 누군가의 지시일까요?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졌습니다. 친구들이 한 명씩 사라집니다. 가지마. 날 두고 가지. 이거 세월호 이야기랑 비슷한데요? 그러면 왜일까요? 파란빛이 빨간빛으로 보입니다. 빨간빛이 사방을 덮어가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난 왜 빨간빛이 피로 보이는 것일까요? 여기저기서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어요. 무서워요. 사방이 파란빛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추워요. 어? 친구들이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어디가 가지마. 이젠 나 혼자예요. 아무도 없어요. 도와줄 사람도 한 줄기의 빛도. 모두 나를 떠났어요. 보고 싶어요. 어? 이번엔 검은 빛이 주위를 감싸네요. 저기 앞에 문이 있어요. 저 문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coughs> 저 방에 들어가려면 열쇠가 필요할 것 같아요. 열쇠를 찾아봐요. 앞으로 가달래요? 열쇠가 없어요. 들어가고 싶지만 다른 문으로 가봐야겠어요. 아무 소리 감각이 없어요. 의식이 흐려진다. 엔드, 나를 잊지 말아주세요.
오른쪽으로 가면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세월호네 이거. 노란 길, 노란 리본, 노란 나비. 이것들로 잊지 않겠습니다. 집으로 들어가 보자. 이거 그거였네. 세월호, 추모, 탈출맵. 수학여행, 수련회는 다녀오겠습니다라고 시작해서 다녀왔습니다라고 끝내야 되는데 어째서 그러지 못한 거죠? 도대체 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건너야 됐던 걸까요? 민들레는 씨를 퍼뜨리기 위해 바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바람을 보지 못하고 시들시들하게 죽어만 갈 뿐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멀리 날아갈 씨앗들이 있었는데 더 큰 세계로 날아갈 작은 씨앗들이, 새싹들이 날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린 바람과 같은 노란 리본을 만들었습니다. 천국으로 인도의 길을. 제목 피어나지 못한 꽃 쌀과자님. 이 맵은 재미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같이 아픔을 나누면 그 아픔이 조금이라도 없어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만든 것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란빛은 물이고요. 검은빛 사라져가는 의식, 나비는 추모를 뜻한다네요. 들어가지 못한 문은 그날의 진신, 진실, 들어간 문은 죽음. 감각이 없어짐은 죽어감을 뜻하고 빨간 빛은 곧 죽게 될 친구들과 주인공을 암시했다네요. 어, 되게 슬픈데 의미가 감동적이에요. 어. 네, 이 탈출맵의 제목은요. 입니다. 세월호 추모 탈출맵. 네. 한 번이라도 더 잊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위해서 탈출맵 링크를 밑에 어, 놓겠습니다. 다운받고 리뷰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블로그 들어가서 한번 다운받으시길 바래요. 이상 아가사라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